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에서 동성결혼이 국민투표를 통과하면서 합법화됐습니다. 지난 1990년에야 모든 지역에서 여성의 투표권이 인정됐을 정도로 보수적인 나라인데 말이죠. 세계에서 30번째인데 모두를 위한 결혼이라는 동성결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돋보기 최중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성 커플, 여성 커플, 남녀 커플. 이제 스위스에서는 모두가 합법적인 부부입니다. 모두를 위한 결혼 법안이 국민투표에서 64.1%로 통과하면서 세계 30번째 동성결혼 합법화 국가가 됐기 때문입니다.
Peu importe qui tu es, t'as le droit d'aimer qui tu veux. Et franchement, qu'est-ce que ça peut faire à quelqu'un que deux personnes à l'autre bout du monde ou à l'autre bout de la Suisse se marient? L'important, c'est que les gens ils soient heureux.
동성 커플은 결혼식뿐만 아니라 아이를 양육할 권리 등 이성 부부와 동등한 대우를 받게 됩니다. 스위스는 1990년에서야 모든 여성의 투표권이 인정됐을 정도로 보수적인 국가로 찬반 논란은 뜨거웠습니다.
Donc ça, c'est la principale raison. Puis d'un autre côté, je trouve que des enfants auraient quand même besoin d'un papa et d'une maman.
Moi, c'est des choses qui me dérangent pas en fait. Le concept de famille, pour moi, il n'est pas forcément lié avec la reproduction biologique. Et du coup, qu'on adopte ou qu'on ne porte pas l'enfant, c'est pas.
미국은 2015년 6월 연방 대법원에서 5대4 간발의 차이로 동성결혼은 헌법에서 보장받는 권리로 합법화를 인정했습니다. 저명인사들의 동성결혼이 관심을 끌고 있지만 최근에는 보수층에서 동성결혼 합법화를 뒤집으려는 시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대만이 최초로 지난 2019년 5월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면서 중국의 반발을 낳기도 했습니다. 한국은 동성결혼에 대해 반대 의견이 여전히 과반을 넘어서고 있지만 찬반 비율은 좁혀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난 대선에서는 당시 문재인 후보뿐만 아니라 남자 후보는 다 동성결혼 반대, 심상정 후보만 찬성했는데 이번에는 어떨지도 지켜볼 이슈입니다. 세상돋보기 최중락입니다.
요건 3년 전의 영상이고요. 우리나라 상황을 한 번 더, 이건 더 짧으니까.
동성 동반자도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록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동성부부의 법적 권리를 일부지만 인정한 최초의 사례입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5년 전 가족과 친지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린 소성욱 김용민 부부.
당신의 섬세한 마음을 지금처럼 사랑하겠습니다.
동성부부라 혼인신고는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직장을 다니는 김 씨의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소 씨를 등록할 수 있었습니다. 건강보험공단만큼은 배우자라고 인정해준 겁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언론에 공개되자 공단이 자격을 취소했습니다. 부부는 소송을 냈습니다. 1, 2심은 엇갈렸습니다. 1심은 동성결합과 남녀결합이 본질적으로 같다고 볼 수 없다며 기각했지만 2심은 성적 지향을 이유로 차별하는 건 헌법상 평등 원칙에 어긋난다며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했습니다. 대법원도 동성부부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동성동반자는 부부에 준할 정도의 경제적, 생활적 공동체라며 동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사회보장제도에서 배제하는 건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 추구권, 법 앞에 평등할 권리를 침해한다고 했습니다. 반대 의견도 나왔지만 9대 4로 대법원이 동성부부의 법적 권리를 처음으로 인정한 겁니다.
판결문을 읽을 때 동성 동반자라는 표현을 써주셨어요. 법원에서 처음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혼인평등이 될 수 있는 실현되는 징검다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덜란드, 프랑스, 독일, 대만 등 39개 나라가 동성결혼을 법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판결로 법원이 우리나라의 동성혼을 인정한 건 아닙니다. 최소한 사실혼 수준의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재산분할 청구권 행사나 사망보험금 수령도 법적으로 따져볼 수 있습니다. 여성단체들은 평등한 사회로 한 걸음 더 나아갔다며 이번 판결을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종교계를 중심으로 동성혼이나 동성애에 대한 거부감도 커 사회적 논쟁이 뜨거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어떤 느낌이 드세요? <laughs> 한마디로 얘기하면 말세네, 말세. 그 느낌 들지 않습니까? 예. 오전에는 예배 시간이 짧으니까 요 정도로 했지만 오늘 오후에는 이제 또 제가 담당인데 오후의 영상은 한 1시간 정도 되거든요. 예, 정말로 심각합니다. 예, 특히 미국 퀘어 축제, 동성연애의 메카가 어딘지 아세요? 예, 이스라엘 수도 텔아비브. 예, 동성연애의 메카가 이스라엘 텔아비브라니까요. 예.
자, 이 영상 왜 보여드렸는지 대충 느낌 오시죠? 예. 오늘 메시지 말씀의 내용이 뭐예요? 소돔과 고모라에 관한 말씀이잖아요. 예. 그래서 앞번에는 그 아브라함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다가 다시 앞쪽 19장으로 좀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냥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도저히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왜냐? 너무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이 소돔과 고모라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불심판을 예언하셨고 말씀하셨거든요. 아까 제가 예배 시작하면서 읽어드렸던 누가복음 17장 26절부터 <clears throat> 말씀인데, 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때가 노아의 때와 롯의 때와 같을 거다, 이렇게 선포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시대가 너무너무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알려면 누구를 알아야 될까요? 예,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롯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롯은 창세기 11장 후반부에 보면 10절에부터 쭉 해가지고 셈의 후손들, 셈 족속의 그 족보가 나오는데 26절에 보면 데라는 누구예요? 데라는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데라거든요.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 네. 아브라함의 형제가 3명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27절에 보면 그 세 번째 하란이라는 남동생이 롯을 낳았으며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세 번째 동생 하란이 롯을 낳은 거예요. 28절에 보면 하란은 아비 데라보다 갈대아 우르에서 죽었더라. 그러니까 이 아들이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돌아가신 거예요. 죽은 거예요. 그러면 누가 남은 거예요? 조카, 어린 조카가 남은 거예요. 그 조카가 누구냐면 롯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3장 12장 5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내 사래와 조카 롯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카가 부모 없이 혼자 사니까 아브라함이 챙겨서 같이 살게 된 거죠. 근데 조카하고 같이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양쪽 다 그 우양들이 많아져 가지고 그 종들이 싸움을 하는 내용이 13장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13장 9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네가 네 갈 길을 선택해라 할 때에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아이고, 삼촌이 먼저 좋은 장소를 선택하셔야죠. 이래야 되는 게 이 인지상정인데, 예인데, 이 조카 롯은 어떻게 합니까? 3장 10절에 보면은요, 요단들은 평지가 많고 소돔과 고모라가 있던 땅인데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같았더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요단 방향으로 보니까 평지가 쫙 있고 초목이 있고 그 끝부분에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있는데 거기가 하나님의 동산, 에덴 동산이잖아요. 하나님의 동산 같고 애굽 같았다. 그 당시 애굽은 도시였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휘황찬란하고 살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니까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디로 어디로 몰려가나요? 강남으로, 강남으로. <laughs> 예. 강남 가야 잘 살 것 같고 강남 산다고 해야 좀 어깨 힘주고, 그 밤 되면 휘황찬란한 거, 강남이나 저는 홍대가 그렇게 휘황찬란하다는데 가보진 않았어요. 홍대든 이 사람들 눈에 보기에 좋은 장소로만 몰려가는데, 더 문제는 뭐냐면은 13장 13절에 보면요, 소돔 사람들은 악하여 여호와 앞에 큰 죄인이었더라 라고 돼 있어요. 예.
사람들은 그저 휘황찬란하고 젖과 꿀이 흐를 것 같고 사람 보기에 좋은 장소를 선택을 하지만 결국 거기는 죄로 악으로 가득해서 하나님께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장소가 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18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 앞에 세 천사를 보내잖아요. 그래서 그 세 천사가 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을 시킬 거다고 메시지를 줬을 때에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냐면 50명만 있으면 그러면 멸하지 말아달라. 그 이야기 하나 놓고 좀 안 될 것 같거든요. 40명, 30명, 20명, 몇 명까지 줄어요? 의인 10명만 있어도 그 의인 10명을 위해서 멸하지 말아달라. 천사가 오케이 좋다 했는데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그 소돔과 고모라 큰 성이 의인 10명이 없었다니까요. 예. 그 결국은 멸망을 당하는 상황이 18장 부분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이후에 오늘 읽었던 본문 19장의 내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날이 저물 때에 두 천사가 소돔 땅을 방문을 합니다. 그때 롯이 그들을 보고 자기 집에 주무시고 쉬었다가 가기를 간청을 하거든요. 거절했다가 롯이 간청을 하니까 승낙을 하죠. 문제는 뭐예요? 4절에 보면 소돔 사람들이 롯의 집을 에워쌉니다. 그러면서 5절에 보면 그 손님들을 내놔라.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겠다. 여기서 이 상관이 뭐를 상관이라고 할까요? 예. 성적인 파트너로 삼겠다 이 얘기예요. 그건 뒤에 보면 롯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8절에 보면 그들에게 악을 행하지 마라. 대신에 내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 두 딸을 니들한테 줄 테니까 그 천사들한테는, 그 사람들한테는 죄를 짓지 말라고 하는데도 오히려 그 말은 무시하고 롯조차도 해치려고 하는 내용이 9절에 나오죠. 그래서 천사들이 롯을 끌어들여 갖고 문을 닫으면서 그 바깥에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해치려고 하니까, 문을 부수려고 하니까 11절에 보면 눈을 어둡게 하사, 예, 문을 못 찾게 만들었죠. 그래서 빨리 성 밖으로 나가라. 그래서 악이 극에 달하여 멸하러 왔다. 13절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소돔과 고모라 성에 악이 극에 달했는데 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그 악의 극치가 뭐였어요? 동성연애라니까요. 이 천사들이 남자로 왔는데 이 남자 놈들이 와가지고는 그 천사들 내놓으라는 거 아니에요. 예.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죄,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거스리는 동성연애, 예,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는 이 죄가 관영하고 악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동성연애가 극에 달했다. 영어를 보면 소돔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영어 좀 잘하시는 분. 예, 소돔이. 예, 저도 이번에 알게 됐는데 소돔이라는 뜻이 뭐냐면은요, 근친상간, 동성연애, 항문성교, 이 뜻이 소돔이래요. 그러니까 소돔성이 아주 동성연애와 근친상간으로 이 죄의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거스리는 죄로 관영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이 소돔성 뿐입니까? 로마서 1장 26절에서 27절까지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편지할 때에도 니들이 남자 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여자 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순리를 무시하면서, 예, 창조의 섭리를 무시하면서 살아간다. 그러면서도 그 죄를 인정하고 살아가는 상황이 로마서 1장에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5장에도 보면 너희들 중에는 이방인 중에도 없는 죄를 저지르고 있다. 이런 자들은, 예, 이런 자들과는 먹지도 말고 사귀지도 말고 아예 내쫓으라. 예. 이방인 중에도 없는 죄. 고린도, 예. 근친상간, 예.
그러면 대한민국은 안전할까요? 아까 우리 영상 봤잖아요. 예. 지금 스위스는 엄청 보수적인 나라라 여자들한테 투표권도 안 줬던 나라인데 이제 동성 결혼을 합법적으로 세계에서 30번째, 지금은 몇 개국이라고요? 39개 나라가 동성 결혼을 합법화해놨다니까. 야, 우리나라는 아까 그 영상 봤잖아요. 젊은 두 놈이, 예? 헌법소원까지 내가지고, 야, 참 어이가 없잖아요. 그 퀘어 축제를 2, 3년 전까지만 해도 서울시청 광장 거기서, 예? 그 무지개색이 그 퀘어 축제 뭐 동성연애 상징 깃발이라면서요. 예, 그거 휘날리면서 했었어요. 그 지금 오세훈 시장이 반대하니까 어디로 갔어요? 대구로 갔어요. 대구로. 예. 나중에 오후에 그 영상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가관이 아니에요. 가관이 아니에요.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려고 하니까 빨리 그 성에서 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누구한테 하냐면 14절에 보면요. 그 사위 될 사람 두 명한테 이야기하니까 사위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농담으로 여겼더라. 농담으로 여겼더라. 예. 지금 이 시대는 우리는 뭐 사실 이런 상황하고는 별로 관심도 없고 거리가 먼 사람들이 우리 여기 앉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 청계천 벼룩시장 다니면서 거기 단골집이 있는데 그분이 모태신앙이래 본인이. 그래서 지금 지구의 종말이 오고 있고, 예? 이 상황이 보통 심각한 게 아니다. 예? 그러니까 빨리 예배를 회복하고 신앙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니까, 아이고 그런 걸 믿어요. 목사님 이상해요. 그 휴거, 재림, 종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런 얘기하면요 목사님까지도 사람들이 이상하게 봐요. 이단으로 봐요. <laughs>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 휴거, 종말, 재림만 얘기하면 다 이단이라 그런다는 거예요. 지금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당할 거라고 유황불로 하나님께서 비같이 내려갖고 태워버릴 거라고 사위들한테 이야기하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농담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농담으로. 예.
세상 사람들은 휴거, 재림, 종말 이야기해도 아예 그 사람들 들으려고 조차도 안 하고, 교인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종말이나 휴거나 재림은 믿긴 믿어. 근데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내 때하고는 상관이 없어. 그건 먼 훗날 얘기지 지금 상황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제가 만나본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래요. 대부분이. 심지어 우리 아들한테도 제가 이제 영상이 올라가니까 설교를 들으니까 전화가 와요. 진짜 아빠 그렇게 되겠어요? 예. 안 믿으려고 한다니까. 예. 야, 얼마 안 남았어. 끝날이 다가와. 네. 세상 재미가 별로 썩 좋지도 않은데도, 예. 종말이나 마지막 상황은 인정을 잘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결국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은 어떻게 됩니까? 예, 롯이 그 원래 지정해준 그 산으로 가라고 하니까 아유 거긴 너무 멀어요, 못 갑니다. 지체를 엄청 하니까 천사가 이끌어가지고 소알이라고 하는 가까운 그 땅에다가 옮겨가지고 피하게 해주셨는데 23절에 보니까 소알 땅에 도착하니까 해가 돋았다. 그럼 26절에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봄으로 소금 기둥이 됐다. 네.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봤다. 세상의 미련, 집에 있는 옷가지, 또 돈, 여러 가지 귀중품들 생각을 미련을 못 버렸을 수도 있죠. 성지순례를 가면요, 이스라엘에 가면 그 사해 옆에 그 큰 돌 기둥이 있어요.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큰 돌기둥이 저게 롯의 아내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 가이드가. 네. 어마어마하게 커요, 돌 기둥이. 그리고 사람 모양으로 약간 돼 있어. 예. 그래서 저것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에 뒤를 돌아본 롯의 아내가 저렇게 소금 기둥으로 됐다라고 가이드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 근처는 분명히 맞다라고 보거든요. 예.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의 상황 뒤에 후반부에는 사실 너무 민망스러워서 27절부터는 읽지 않았잖아요. 뭔 내용인지 아시죠? 예. 롯의 두 딸하고 근친상간을 통해 가지고 모압과 암몬의 후손이 태어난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데, 예. 이 별로 명쾌하지도 아니 불편한 이런 내용을 성경에 기록해 놓은 목적이 뭘까? 예. 또 제가 이 불편하고 좀 전하기 어려운 이 내용을 굳이 말씀을 전하는 이유가 뭘까? 예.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되 또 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을 하시고, 특히 성적인 타락, 동성연애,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벗어난 그 쾌락주의, 예. 이게 만연해 있다는 거예요. 만연. 우리는 별로 관심도 없고 잘 모를 수 있지만 세상에 마약에다가 동성연애에다가, 예, 퀘어 축제에다가 막 이제 그게 달했다니까. 그게 이 상황에서 대한민국 서울 땅에도 유황불이 떨어질 날이 머지 않은 것 같은데 왜 아직도 안 떨어지고 있을까? 두 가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직 하나님의 시간표가 덜 됐든지, 또 하나는 의인 10명 이상이 있는 것 같아. 예. 소돔과 고모라에는 의인 10명이 없어갖고 멸망당했잖아요. 예. 서울 땅에는 왜 멸망을 안 당하고 있다고요? 의인 10명 이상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10명이 넘어 있는 거? 우리 지금 9명이잖아. 우리 9명하고 다른 교회 1명 정도 있는가 봐. <laughs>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직 유황불을 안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누가복음 17장에 말씀하셨잖아요. 예, 이 말씀만 읽고 말씀 끝내려고 합니다. 이 시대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26절 누가복음 17장 26절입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난 날에도 이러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소돔과 고모라를 사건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삶을, 이 시대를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가장 싫어하는 것이 죄이고 타락인데 아버지 이 시대가 너무나 죄로 관영하고 타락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을 멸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때에 여기 머리 숙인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대한민국의 전 세계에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귀한 자녀들이 다시 한번 깨닫고 회개하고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을 세상에 증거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때를 저희들이 회개하며 통회 자복하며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심각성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다잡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